맙불 매직큐브 만들기를 시작하겠습니다. 도안 두 장과 양면 테이프를 준비해 주세요. 도안을 보시면 A 두 개의 조각, B 두 개의 조각 모두 네 조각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각 조각의 양쪽 끝에 보시면 양면 테이프 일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네 개의 조각 여덟 곳에 직사각형의 양면 테이프를 붙여서 준비를 해주세요. 남은 양면 테이프 네 개를 보시면 세 개의 양면 테이프 모양이 똑같고 아래쪽에 있는 양면 테이프 하나가 모양이 다릅니다. 제일 아래쪽에 있는 양면 테이프는 도안 A에 보시면 파란색 양면 테이프 사라고 적혀 있는 곳이 있습니다. 파란색 양면 테이프 사에 제일 아래쪽에 있는 양면 테이프를 붙여주세요. 남은 양면 테이프 세 개는 A면에 초록색 양면 테이프 사, 노란색 양면 테이프 사이에 붙여주시고 남은 하나는 B면을 보시면 빨간색 양면 테이프 사라고 적혀있는 곳에 붙여주시면 됩니다. 양면 테이프를 모두 붙이신 조각은 떼어내서 준비를 해주세요. 양면 테이프를 모두 붙인 조각 네 개를 떼어내서 준비를 하였습니다. 네 개의 조각 중에서 조각 하나를 먼저 준비를 해주세요. 끝에 있는 양면 테이프 일 번을 뒤로 접으신 후 뒤집으셔서 가운데에 보시면 접는 선이라고 적혀 있고 다시 아래쪽에 가시면 양면 테이프 일 붙는 곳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뒤로 접은 양면 테이프 일이라고 적혀있는 곳에 양면 테이프를 떼어내 주신 후 다시 접어서 가운데 접는 선을 따라서 접으신 후 다시 아래쪽에 양면 테이프 일 붙는 곳에 붙여주시면 됩니다. 이때 붙여주실 때는 절대 들어서 붙이지 마시고 바닥에 놓은 상태로 납작한 상태에서 붙여주셔야 합니다. 반대쪽도 같은 방법으로 붙여주세요. 네 개의 조각을 이와 같은 모양이 되도록 접어서 준비를 해주시면 됩니다. 네 개의 조각이 모두 준비가 되었습니다. 네 개의 조각을 같은 방법으로 다시 조립해 주실 건데요. 조각을 양옆에서 누르시면 이렇게 사각형 모양이 두 개가 만들어집니다. 그리고 자세히 보시면 아래쪽에 숫자 이 번이 있고 반대쪽의 경우에는 뒤집으시면 위쪽에 숫자 이 번이 있습니다. 숫자 이 번만 닫아주시면 되는데요. 닫아주실 때는 숫자 이 번이 있는 곳에 안쪽 조각을 안으로 접어주시고 숫자 이를 안쪽으로 접으신 후 화살표 아래 보시면 끼우는 구멍이 있습니다. 숫자 이를 끼워주세요. 끼워주실 때 똑소리가 날 때까지 끼워주시면 됩니다. 반대쪽에도 숫자 이 번을 끼워주세요. 숫자 이 번을 닫으시면 이러한 모양이 되는데 다른 조각도 이런 모양이 되도록 숫자 이 번을 모두 닫아서 준비를 해주세요. 위와 아래 한쪽으로 뚜껑이 열린 조각 네 개가 모두 준비가 되었습니다. 네 개의 조각 중에서 세 개의 조각에만 처음에 양면 테이프 사를 붙은, 그리고 그 주위에 숫자 삼이라고 적혀있는 조각이 있습니다. 네 개의 조각 중에서 큰 글자 맙 또는 맙불이라고 적혀있는 조각은 빼주시면 나머지 조각을 보시면 양면 테이프 사를 붙이신 곳에 보면 숫자 삼과 안쪽에 넣기라는 글자가 있습니다. 그리고 양면 테이프 사를 붙이신 곳에는 안쪽에 보시면 빨간색으로 밖으로 빼기라는 글씨가 있습니다. 이제 숫자 삼 번을 닫아 주실 텐데요.
양면 테이프가 붙어있는 양면 테이프 사 부분은 그대로 양면 테이프 떼지 마시고요. 밖으로 빼주시고 숫자 삼 번을 닫으실 텐데 안쪽에 넣기는 닫으실 때 그냥 안쪽으로 접어서 넣어주시면 됩니다. 끼우는 방법은 숫자 이와 동일합니다. 안쪽에 있는 화살표 부분은 안쪽으로 살짝 접어주시고 숫자 삼 번만입니다. 절대 오 번은 닫아주시면 안 됩니다. 숫자 삼 번을 안쪽에 넣기 넣어주시고 숫자 삼 번을 화살표 방향으로 끼워주세요. 네, 어느 조각에는 하나만 있고요. 어느 조각에는 숫자 삼이 양쪽에 두 곳이 있는 조각도 있습니다. 숫자 삼 접어주시고 양면 테이프가 붙어있는 부분은 밖으로 빼주시고 화살표는 가운데로 살짝 접어주신 후 숫자 삼을 닫아주세요. 이 조각은 양쪽에 숫자 삼 번이 있네요. 삼 번을 접어주시고 양면 테이프 밖으로 빼기 밖으로 접어주시고 화살표는 가운데로 살짝 넣어주신 후 숫자 삼 번을 닫아주세요. 그리고 나머지 하나에 보면 오 번이고 삼 번이 한쪽만 있습니다. 동일하게 숫자 삼을 접어주시고 양면 테이프 붙어있는 부분, 양면 테이프 사였습니다. 동일하게 바깥으로 빼주시고 화살표는 가운데로 살짝 접어주신 후 삼 번 안쪽에 넣고 숫자 삼을 닫아주시면 됩니다. 숫자 삼 번까지 닫아주시면 앞뒤가 막힌 조각 하나와 앞뒤가 모두 열린 조각 하나, 그리고 두 개의 도형 중 한 곳만 열린 조각 두 개가 완성이 됩니다. 이 중에서 하나씩 열린 조각은 빼주시고요. 앞뒤가 모두 막힌 조각과 앞뒤가 모두 열린 조각을 준비해 주세요. 앞뒤가 모두 막혀있는 조각 중에서 Q라고 적혀있는 글자 쪽에 양면 테이프를 떼어내시면 파란색의 양면 테이프 사 부분이 보입니다. 앞뒤가 모두 열린 조각 중에서 맙이라는 글자 쪽에 안쪽을 보시면 파란색으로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양면 테이프 사를 안쪽에 있는 파란색과 붙여주시면 되는데 뒤쪽에서 손가락으로 받쳐주시면 받쳐서 네, 안쪽으로 해서 한번 눌러주시면 됩니다. 눌러주시고 방금 양면 테이프 사 번을 붙이셨기 때문에 이 부분만 그대로 뒤집으시면 오 번이 있습니다. 이 부분의 오 번도 이 번, 삼 번과 동일하게 파란색 화살표는 가운데로 접어주시고 오 번 안쪽에 넣으신 후 오 번 숫자를 끼워주시면 됩니다. 꼭 방금 이 부분만 하셔야 되는데요. 이렇게 하면 다시 막혀있는 부분과 반대쪽에는 열려있는 부분이 완성이 됩니다. 남은 두 개의 조각 중에서 부라는 글자가 있는 조각을 준비해 주시고 열려있는 쪽을 보시면 안쪽에 초록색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조금 전에 연결한 조각에 막혀있는 부분에 양면 테이프를 떼시면 초록색의 양면 테이프 사가 있습니다. 동일한 방법으로 안쪽에서 붙여주시면 됩니다. 양면 테이프 초록색 부분을 안쪽에서 붙여주시고 네, 단단하게 눌러주신 다음에 이 부분만 뒤집으신 후 네, 숫자 오 번 뚜껑을 닫아주시면 됩니다. 안쪽으로 접어주시고 뚜껑을 오 번만 닫아주세요. 닫아주시면 또 동일하게 한쪽에는 막혀있는 부분과 반대쪽에는 열려있는 부분이 완성이 됩니다. 남아있는 조각을 준비해 주시는데 열려있는 쪽을 보시면 노란색으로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동일하게 막혀있는 부분에 양면 테이프를 떼어내 주시면 노란색 양면 테이프 사가 보이고요. 안쪽에서 다시 노란색을 붙여주시고 이 부분만 그대로 뒤집으신 후 숫자 오 번을 닫아주세요. 닫으시면 동일하게 막혀있는 부분과 반대쪽에 열려있는 부분이 완성이 됩니다. 막혀있는 쪽에 양면 테이프를 떼어내시면 빨간색 양면 테이프 사가 보이시는데요. 큐브를 잡으신 후 반대쪽으로 와서 마지막으로 안쪽에 있는 빨간색 부분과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연결을 해 주시는데 위에서 한번 손으로 눌러서 붙여주시고 이 상태로 그대로 길게 하여 뒤집으신 후 안쪽에서 다시 한번 눌러주시고요. 숫자 오 번을 마지막으로 닫아주세요.
맙불 큐브의 조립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투명 테이프를 준비해 주세요. 투명 테이프는 직사각형의 투명 테이프가 여덟 개가 붙어 있습니다. 투명 테이프 붙이시는 게 힘드시면 스카치 테이프로 대체를 하셔도 됩니다. 이렇게 주사위 모양을 만드신 상태에서 돌려보시면 종이와 종이가 붙어있는 부분, 연결되어 있는 부분에 하얀색 종이가 보이게 되는데 이 부분을 투명 테이프로 붙여주시면 큐브를 더욱 튼튼하게 그리고 오래도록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신 상태에서 돌려보시면 네 군데가 보이시게 됩니다. 이 상태에서 투명 테이프 네 개를 붙이셨으면 큐브의 모양을 바꾸신 다음에 이 상태에서 다시 네 군데에 투명 테이프를 붙여주시면 됩니다. 스토리 매직큐브는 여시는 방향이 중요한데요. 제일 먼저 제목을 준비해 주시고 여시게 되면 옆으로만 열리게 됩니다. 다른 방향으로 강제적으로 여시게 되면 열리지가 않으면서 큐브가 찢어지게 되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제목에서 양옆으로 여시면 왼쪽과 오른쪽에 내용이 있으며 그리고 완전히 펼치시면 이제 위아래로 펼치시게 됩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여시면 네, 다시 정사각형이 나오고요. 이제 위아래로 여시는데 도형을 옆으로, 큐브를 옆으로 배치해 주시고 다시 위아래로 여신 후 마지막으로 뒤집어서 내용을 확인하시면 됩니다. 한국창조과학회의 맙불 매직큐브였습니다.